자, 오늘은 추석 명절을 하루 앞두고 명절을 허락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한가위 감사주일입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도 많이 오셨고 또 온 가족들과 함께 온세대 예배로 드리고 있는데요. 바라옵기는 이번 추석 명절이 우리 모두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 행복한 명절 되시기를 바라고, 고향을 찾아온 우리 자녀분들, 형제자매, 친척, 우리 성암교회 모든 믿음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에게 명절은 언제나 큰 기쁨입니다. 명절이 기쁘고 좋은 이유는 무엇보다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만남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랜만에 만난 자녀들, 또 오랜만에 만난 부모님들과의 만남이 우리를 설레게 합니다. 이 설레는 만남 가운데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로부터 듣게 되는 좋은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 여러분은 이번 명절에 가족들로부터 어떤 소식을 듣고 싶으십니까? 어떤 소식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입니까? 아버지, 저 이번에 승진했어요. 좋은 소식입니다. 엄마, 저 이번에 결혼할 사람 생겼어요. 너무 좋은 소식이에요. 아버지, 어머니, 저 이번에 아기 생겼어요. 최고로 좋은 소식이에요. 할렐루야. 사업이 잘 되고 있어요. 공부를 잘하고 있어요. 원하던 대학에 합격했어요. 등등 이 땅의 모든 부모님들이 바라고 듣고 싶은 좋은 소식입니다. 또 우리 자녀들 입장에서는 아들, 딸아, 나 올해는 작년보다 더 건강하단다. 부모님들의 건강 소식이 가장 듣고 싶은 좋은 소식입니다. 바라옵기는 이번 추석 명절 이렇게 좋은 소식이 저와 여러분 우리 가정에 풍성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얼마나 변화무쌍한지 우리가 듣게 되는 소식이 항상 좋을 수만은 없는 것이 또 사실입니다. 때로는 방금 전 제가 얘기했던 소식들과 정반대의 소식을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부모님들에게 듣게 될 때도 있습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우연히 보았는데요. 아들이란 제목의 글이 있습니다. 제목이 아들이란. 아들이란 누구인가, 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은 글인데 이미지랑 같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실 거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자, 아들이란.
자, 살짝 지금 좀 정신이 없죠? 너무 많아서. 근데 찬찬히 보면 됩니다. 아들이란 낳을 때는 일촌, 대학 가면 사촌, 군대 가면은 팔촌, 점점 더 멀어지는 거예요. 장가 가면 사돈의 팔촌이 되고요. 애 낳으면요 동포가 되고요. 이민이라도 가면은 해외 동포가 되고, 우리 아들이 잘났으면요, 잘난 아들은 나라의 아들이에요. 내 아들이 아니야. 나라의 아들. 돈을 잘 벌잖아요. 돈 잘 버는 아들은 누구 아들이에요? 내 아들이 아니고 사돈네 아들이고, 이제 내 아들이 나와요. 빚진 아들. 빚진 아들은 이제 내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어났을 때가 내 아들이고 빚졌을 때만 내 아들이에요. 아들이 자라는 성장 가운데 내 아들일 때가 딱 태어났을 때하고 일촌이죠. 그 다음에 빚졌을 때 내 아들. 여러분, 이게 우리 아들들이, 이게 우리 아들들입니다. 이게 우리 자녀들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래도 행복한 줄 아세요. 저는 아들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제 아들은 8촌쯤 어디쯤에 있거든요. 지금 군대 가면 제가 왜 8촌쯤이라고 하냐면 이번 주에 이제 제대하거든요. 그래 8촌쯤이라고 한 거야. 8촌쯤에 머물지 아니면 더 가까워질지 더 멀어질지 제가 이번 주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변화무쌍한 아들. 그러니 혹 좋은 소식이 항상 들려지지는 않을지라도 여러분 너무 상심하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 대신 오늘 여러분들에게 절대 변하지 않는 좋은 소식을 들려드릴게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 인생에서 듣게 되는 소식 가운데 가장 복된 소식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복된 소식, 그 소식은 바로 오늘 갈라디아서 본문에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인 4장 6절에서 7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장 6절 7절 말씀 읽어봅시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여러분, 가장 복된 소식, 오늘 성경을 보니까 가장 복된 소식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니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복된 소식, 얼마나 좋은 소식입니까? 말 그대로 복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고요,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유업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을 말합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받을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소식을 듣고도 아직 실감이 조금 안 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모자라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도 모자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 여러분 얼마나 놀랍고 복된 소식입니까? 바라옵기는 이번 추석 명절 이 복된 소식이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된 소식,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잘 실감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요, 정말 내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가 맞나 싶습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상속자가 맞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전혀 실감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요, 여전히 우리는요, 내 눈에 보이는 이 세상 유업이 더 중요합니다. 이 세상의 유업이 우리에게 훨씬 중요해요. 그 유업이 지금 잘 되고 있는가 못 되는가에 따라서 일희일비합니다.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복된 소식, 하나님 나라 유업에 관한 소식이 우리에게 들려졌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이 세상 유업에 관한 소식에 더 목을 매면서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도 그랬습니다. 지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 본래 갈라디아 지방의 이방 사람들이었어요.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이방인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이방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갈라디아 지방에 복음이 전해졌어요. 그래서 처음 복음을 그들이 듣게 됐고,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됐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큰 은혜예요. 그런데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온 몇몇 정통 율법주의자들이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와서 할례와 율법을 강조합니다. 너희들 할례 받아야지 구원받는 거야. 율법의 조문들을 하나하나 다 지켜야지만 천국 갈 수 있는 거야. 이게 구원의 전제 조건이야. 그들은 이 얘기를 듣고 신앙생활에 혼란을 겪게 됩니다. 이들은 생각해요. 아이고, 그래. 그러면 그렇지. 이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믿음만으로 구원받는다고? 아, 뭔가 좀 깨림직했는데 맞아. 그러면 그렇지. 세상에 공짜는 없는 거야. 우리가 어떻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믿음만 있으면 구원을 받겠어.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들은요, 믿음만 있으면 구원받는다는 말보다 할례를 받아야지, 율법의 조문들을 하나하나 다 지켜야지 구원받고 천국 간다는 말이 더 신뢰할 만한 이야기로 들려지게 됐어요. 이런 안타까운 성도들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쓴 편지가 갈라디아서입니다. 그리고 그가 전한 가장 복된 소식, 이 복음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를 율법주의자들이 말하는 할례나 율법보다 복음이 훨씬 더 앞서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이 갈라디아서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자, 한번 오늘 본문 3장 26절부터 한번 볼까요? 26절부터 29절까지 읽어봅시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복음이에요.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그런데 이 말씀은요, 사실 사도 바울 당시 상황에서는 정말 가히 혁명적인 선언과도 같았어요. 할례를 받은 유대인이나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이나 남 밑에서 종노릇하는 노예나 종들을 부리면서 살아가는 주인이나 가부장적 문화 속에서 하늘처럼 떠받들어지던 남자나 남자의 부속물처럼 여겨지는 여자나 모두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복음 안에서는 동등하다는 거예요. 요즘은 뭐 놀랄 만한 얘기도 아니지만 그때는요, 이 얘기가 천지가 개벽할 만한 얘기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천지 개벽할 만한 얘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인 줄 믿습니다. 복음은 그렇게 좋은 소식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복음은 다른 말로 자유함입니다. 복음은 뭐라고요? 자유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 이 세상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 이제 어떻게 됐어요? 자유함을 얻게 됐어요. 복음은 자유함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자유함을 얻은 자들이 왜 다시 복음을 듣기 전의 상태, 자유하지 못했던 그 상태로 돌아가려고 할까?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았다는 가장 복된 소식이 삶 속에 주어졌는데도 왜 여전히 그 복된 소식으로 살지 못하고 이 세상 소식에 더 목을 매면서 살아갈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아직도 미성숙하다는 증거예요.
우리가 아직 미성숙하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 4장 3절을 한번 보실래요? 4장 3절 보여주세요. 읽어봅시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아멘. 우리가 미성숙할 때 이 세상의 유업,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서 우리가 그렇게 매여 있어서 종노릇 하였다는 거예요. 미성숙할 땐 이렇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어렸을 적에 친구들하고 딱지치기를 했던 때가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딱지치기 뭔 줄 아시죠? 잘 아실 거예요. 아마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종이를 네모 반듯하게 딱지로 접는 거예요. 아주 빳빳하게 딱지로 접어서 바닥에 놓인 상대방의 딱지를 위에서 내려치거나 옆에서 탁 치는 것도 있어. 칼치기라고. 옆에서 탁 치든지 위에서 딱 때리든지 옆에서 탁 치든지 해서 그 딱지가 뒤집히면 상대방 딱지를 내가 갖게 되는 놀이. 그게 바로 딱지치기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하던 딱지치기, 그 시절 아이들 사이에서는 딱지 많은 아이가 최고였어요. 딱지 많은 아이가 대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 사이에서는 이 딱지 때문에 매일 울고불고 하는 일이 있었어요. 그때는 정말 이 딱지가요, 저 때만 해도 그랬습니다. 딱지가 정말 목숨보다 소중한 것이었어요. 아이들에게는, 어렸을 때에는 딱지가 너무 소중해요. 그래서 딱지를 좀 땄어요. 집에 와서 수북히 쌓인 딱지를 보고는 흐뭇해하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 딱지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어렸을 때 소중하게 생각했던, 목숨처럼 여겼던 그 딱지, 지금 여러분 어디 있어요? 어디에도 없어요. 희한하죠? 그냥 종이 쪼가리일 뿐이에요. 어디에도 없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그런 거예요. 사실 별것 아닌 거였는데, 사실 별것 아닌 것을 그때는 왜 그렇게 목숨을 걸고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렇게 어렸을 때가 아니라 이제 다 어른이 되어서도, 성숙한 어른이 되어서도 역시나 지나고 나면 별것 아닌 것을 가지고 지금 현재도 목숨을 걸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른이 되고 난 후에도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딱지치기를 계속합니다. 그 딱지가 바뀌었어요. 부동산으로 바뀌었고 주식이나 펀드로 바뀌었고 땅 문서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남들보다 어떻게든 더 많은 딱지를 가지고 이 세상에서 목숨을 걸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만약 이 세상을 떠나게 된다면 과연 그 딱지들 어디 있을까요?
그 딱지들이 어디로 가게 될까요? 여러분, 이 세상의 초등학문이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성숙하지 못할 때, 어렸을 때는 그게 전부인 줄 알고 삽니다. 그런데 나중에 커서 보면 사실 별것 아닌데도 그때는 거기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자유하지를 못합니다. 그것들의 종으로 사는 거예요. 그 딱지들의 종처럼 살아갑니다. 자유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자유하게 됐어요. 어떻게? 주님을 만나고서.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비로소 진정한 자유함을 얻게 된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자유함을 얻었을 뿐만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우리가 종이 아니에요. 이제는 종이 아니라 우리가 뭡니까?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어요. 할렐루야. 오늘 본문 5절을 한번 보세요. 4장 5절 말씀 보여주세요. 읽어봅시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아들의 명분을 얻는다. 여러분, 이 말이 뭡니까? 본래는 아들이 아니었는데 아들의 자격을 이제 얻게 된다는 뜻이에요. 본래는 우리가 아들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제 아들이 되었다는 게, 아들의 자격을 얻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들 자격 여러분들 얻기 위해서 여러분 뭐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기 위해서 여러분 뭐 하셨어요? 여러분 할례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이 율법의 조문들을 하나하나 빠짐없이 다 완벽하게 지키셨습니까? 그러지 않았어요. 우린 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희생시키는 그 대가를 지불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구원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제가 최근에 손편지, 여러분 손편지 아시죠? 요즘은 뭐 손편지를 거의 쓰지 않는 그런 시대인데, 제가 최근에 어떤 분으로부터 손편지 하나를 받았어요. 아주 그냥 프린터로 출력한 것도 아니에요. 진짜 볼펜으로 하나하나 꾹꾹 눌러 담아서 손편지를 써서 목사님 귀하하면서 저한테 손편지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오랜만에 받는 손편지였습니다. 어떤 편지였을까요? 연애 편지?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거는 연애 편지겠지만 연애 편지보다, 사실 저도 예전에 연애할 때 연애 편지 좀 받아봤거든요. 그런데 연애 편지보다 더 설레는 편지를 제가 최근에 받았어요. 저에게 편지를 직접 써서 주신 분, 올해 우리 교회 등록하신 새 가족 중에 한 분이셨는데, 당사자에게는 제가 신뢰가 될 것 같아서 내용을 그대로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은 내용을 제가 요약하면 이런 거예요. 성암교회에 와서 예수님 믿고 행복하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좋은 신앙생활 왜 내가 더 일찍 안 했는가 후회됩니다. 그런 얘기였어요. 이렇게 신앙생활이 좋은 건데 왜 내가 이제 믿었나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지금은요, 주변 분들한테 함께 교회 가자고 얘기를 하신대요. 그런 내용이 그 편지에 꾹꾹 써져 있었어요. 여러분, 이런 편지를 받고 어떻게 설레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제가 며칠 잠을 못 잤어요, 이 편지. 이런 편지를 받고서 어떤 목사님이 설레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되었다는 것이 이렇게나 행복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그래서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지난 주 중에 저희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명절을 좀 앞두고 있어서 그랬는지, 올해로 제가 결혼 22년 차인데 22년 동안 살면서 처음 듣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자기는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아빠라는 말을 해본 적이 없대요. 아, 그렇구나. 얘기를 듣는데 가슴이 콩 하더라고. 자기는 지금까지 살면서 아빠라는 말을 해본 적이 없대요. 아내가 태어나고 딱 1년 지났을 때, 돌이 막 지났을 때 친정 아버지께서 하늘나라에 가셨어요. 우리 기장교회예요. 청주 영광교회 피택 장로님이셨는데 피택까지 되시고 장로 임직을 못 받고 돌아가셨어요. 살면서 자기는 한 번도 아빠라는 말을 못 해봤다. 아, 그랬겠구나. 제가 얘기를 듣는데 가슴이 콩 하면서 아내 생각을 하니까 그 가슴이 왠지 막 먹먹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다음에 자기가 또 웃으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하나님 아버지 아니었으면 진짜 못 불러볼 뻔했어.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니까, 아버지가 계셔서 아버지 불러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이 바로 이렇게 복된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은혜입니까? 오늘 본문 4장 6절에 그 얘기가 나와요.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4장 6절 말씀 읽어봅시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우리가 아빠 아버지, 아버지만도 아니고 아빠라고까지 부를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아빠로 번역된 것은 아람어로 아바입니다. 가장 친밀한 관계에서 아버지를 부를 때 우리는 아빠라고 불러요. 그래서 딸들이 보통 다 커서도 계속 아빠라고 부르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친밀하게 부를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도 사실은 우리에게 황송한 일인데 아빠라고까지 부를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받을 축복, 이 세상의 축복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고 그 아빠, 아버지의 유업을 상속받을 상속자가 됐습니다. 오늘 본문 4장 7절 마지막으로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들이에요. 자녀는 유산을 완전히 물려받는 상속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천국에 겨우겨우 턱걸이에서 들어가는 그런 사람들 아니에요. 여러분, 천국 턱걸이에서 가시지 않습니다. 천국을 우리는 어떻게 갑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통째로 받아요. 할렐루야. 상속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천국을 절대 턱걸이로 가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히 통째로 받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바로 복음이에요. 여러분, 이번 설 명절에 이 놀라운 복음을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들과 함께 나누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명절에 우리가 듣게 되는 가장 좋은 소식은 바로 이거예요. 이거보다 더 좋은 소식은 없어요. 그러니 이 복된 소식이 있으니 혹시라도 내 기대에 못 미치는 소식이 들려진다 할지라도 너무 상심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 우리 자녀들도 그렇고 우리 부모님도 그렇고 우리 형제자매 친척들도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으로 가장 기뻐하고 감사하는 행복한 한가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든지 상관없어요. 유대인이든지 이방인 헬라인이든지 종이든지 자유인이든지 남자든지 여자든지 상관없습니다. 가방끈이 길든지 짧든지 통장에 돈이 많든지 적든지 내가 몸이 건강하든지 연약하든지 하나도 상관없어요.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만 있다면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상속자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에요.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가장 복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하나님의 상속자들이십니다. 할렐루야! 가장 복된 소식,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우리 삶 가운데 늘 고백되기를 바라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답게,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나님의 딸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날마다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는 성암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귀한 명절, 한가위 명절을 허락하여 주실 때 한가위 감사주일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 무엇보다도 가장 큰 감사의 제목은 이 세상 죄인이었던, 세상의 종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하여 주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은혜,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복된 소식인 줄 믿습니다. 이제 이 복된 소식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 행복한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시고, 이 행복을 이번 명절에 우리 사랑하는 온 가족들과 함께 나누는 가장 행복한 추석 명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 봉헌 시간인데요. 오늘은 특별히